안녕하세요. Nashville 장금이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이 나물은 털별꽃 아재비라는 나물이에요. 저도 처음 먹어보는 나물인데요. 이 털별꽃 아재비를 깨끗이 씻어서 이렇게 듬성듬성 먹기 좋은 길이로 썰어 주었어요. 오늘 제가 끓이려고 하는 스프는 멕시칸 사람들에게 배운 방법을 가지고 스프를 끓이려고 하는데요. 저도 어떤 맛일지 너무 궁금해하면서 이렇게 털별꽃 아재비를 썰어주고 있답니다. 이 나물은 한국에도 지금 어, 많이 자라고 있다고 해요. 이렇게 썰어준 털별꽃 아재비는 바구니에 담아주고요. 양파 한 개를 반으로 가른 다음에 먹기 좋은 크기로 듬성듬성 썰어 주었어요. 그리고 감자 세 개도 껍질을 까서 준비를 했는데요. 반으로 가르고 또 반으로 갈라서 한 일 센티미터 두께로 듬성듬성 이렇게 썰어 주었답니다. 감자가 들어가서 맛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호박도 적당한 크기로 잘라서 조금 넣어주려고 해요. 오늘 딴 호박인데 정말 맛있겠죠? 그리고 토마토 세 개를 준비를 했는데요. 멕시칸 요리에는 이 토마토를 정말 많이 활용을 하는데요. 토마토도 그냥, 어, 적당하게 썰어서 심지는 잘라내주고요. 토마토가 들어가면 국물의 맛이 아주 시원하게 된다고 해요. 또 영양소도 많으니까 정말 맛있겠죠. 껍질을 벗긴 마늘은 이렇게 저며 주었어요. 이렇게 모든 재료를 다 썰어 주었고요. 냄비에 이 썰어 놓은 모든 재료들을 다 듬뿍 담아주면 된답니다. 설명으로만 들었기 때문에 어떤 맛일지 궁금해요. 물을 삼분의 이 정도 자박자박 담기게 부어주었고요. 물을 부어주고 뚜껑을 닫은 다음 끓여줄게요. 아, 끓기 시작을 하는데요. 이렇게 먼저 넣어준 야채들이 잘 익으면 털별꽃 아재비를 넣어주면 되는데요. 이 털별꽃 아재비는 양이 많기 때문에 조금씩 나누어서 넣어주어서 숨이 죽으면 또 나누어서 이렇게 저는 넣어주었어요. 양이 많은 것 같아도 이렇게 저어주면 금방 숨이 죽어서 줄어든답니다. 아주 향긋한 향이 나요. 소금을 한 스푼 넣어 주었고 간을 맞춰 주었고요. 제가 국물 맛을 한번 볼게요. 어떤 맛이 날까요?
맛있다. 엄청 시원하네.
어, 정말 시원해요. 싱, 싱거워서 소금을 조금 더 넣어 주었고요. 다시 뚜껑을 닫고 완전히 익혀줄게요. 보글보글 끓어오르면 뚜껑을 열고 쑥향과 냉이향의 어, 중간향이 나는 것 같아요. 정말 향긋한데요. 이 향이 기분까지 좋아지게 해요. 다시 한번 국물 맛을 볼게요.
음, 음,
음, 어, 정말 너무 맛있고 시원한 맛이 나요.
정말 맛있네.
정말 너무 맛있고 시원하고 향긋한 그런 별꽃 아재비 스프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별꽃 아재비를 본다면 이렇게 스프를 한번 꼭 끓여보세요. 정말 맛있답니다.